루마니아가 한국의 모더나 사십오만 회분의 백신을 기부하기로 했습니다. 아직 정확히 스와프인지 기부인지 정부의 공식 발표는 없지만 왜 루마니아가 한국의 모더나 백신을 지원했는지 분석해 보겠습니다. 이천십구 년 오월 헝가리 부다페스트 다뉴브강에서 한국 관광객 서른세 명이 승선한 유람선이 침몰한 사고가 있었습니다. 이 당시 인접국인 루마니아가 댐 수문을 닫고 적극적 수색을 했습니다. 이 일로 한국과 루마니아 관계는 한층 더 끈끈해지는데요. 이천이십 년 삼월은 전 세계적 진단키트 부족 시기였습니다. 한국은 루마니아에 가장 빠르게 진단키트와 방호복 수출 및 지원에 협조합니다. 그 당시 루마니아는 나토 소속 씨 십칠 수송기를 이용할 정도로 급박했습니다. 한국산 방호복 십만 벌과 진단키트 이만 개를 수송했습니다. 군용기 사용과 키트 확보에 한국 정부가 큰 도움을 줬습니다. 백십칠 개 국가에서 검사키트를 한국에 요청할 정도로 급박한 상태였습니다. 고마움을 주한 루마니아 대사가 페이스북에 표시했고 많은 루마니아인들이 댓글로 감사를 표했습니다. 미국, 유에이이 등 소수 국가만이 우리나라 검사키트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이런 상호신뢰 관계가 쌓여서 루마니아가 모더나 백신을 지원한 것으로 추측됩니다. 우리나라는 많은 나라에 무상으로 마스크와 방호복, 검사키트를 제공해서 국제사회에 큰 공헌을 했습니다. 이번 사안을 통해 루마니아와 대한민국의 외교관계가 더 두터워질 수 있는 기회가 되길 희망합니다. 이상 다른 뉴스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